자, 화면 볼게요. <clears throat> 아까 중심핵포라는 것은 동물세포에는 없고 식물세포에 있다고 그랬는데, 그렇다고 해서 식물세포에만 있냐 그런 건 아닙니다. 원생동물에도 있는데 원생동물의 그 수축포라는 것은 일종의 액포에 해당이 되죠. 수축포는 일종의 액포에 해당되는데, 수축포는 어, 예를 들어서 이 짚신벌레가 저장액의 환경에 있을 때, 저장액이라는 것은 그 세포보다 쉽게 말하면 농도가 더 낮은 용액, 더 구체적으로 그, 어, 세포의 삼투압보다 더 낮은 삼투압을 갖는 용액일 때 그걸 저장액이라고 하고, 저장액의 환경에 있을 때 물이 들어오게 되는데, 그럼 물이 들어오면 이 녀석은 자신이 유지되는 것보다 농도가 더 낮아지는데, 그래서 수축포의 활동에서 물을 밖으로 내보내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노폐물을 함께 내보낼 수 있죠. 그래서 수축포가 삼투압 조절에 관여한다. 또 노폐물 배출에 관여한다. 어, 세포, 다시 내막계라는 말이 나옵니다. 내막계가 뭐냐면, 언뜻 이 내막계라는 단어만 보면 세포 어, 안에 있는 막이라는 뜻인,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데, 그 내막계가 뭐냐면 결국 어, 세포막으로부터 만들어진 것들을 내막계라고 합니다. 어, 아까 소포, 다시 소포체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냐면, 요 세포막이 안으로 말려 들어가면서 소포체가 형성이 되고, 소포체 일부분이 떨어져 나와서 이렇게 골지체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소포체, 골지체, 또 이런 소낭들, 이런 것들을 우리는 내막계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까 소포체 일부분이 핵을 다시 염색사를 에워싸서 핵막을 형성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핵막도 내막계에 해당이 되죠. 어, 아까 칠판 잠깐 볼게요. 기본반에서 언급했습니다만 반드시 기억해야 될 내용이, 디엔에이를 갖고 있어서 자기 복제가 가능한 세포소기관이 핵, 그리고 엽록체, 미토콘드리아, 이런 것들은 이중막이고, 이중막이고, 그런데 막구조가 아닌 것들도 있죠. 막구조가 아닌 것 암기하셔야 됩니다. 리, 중, 인, 염 앞글자 따서, 그래서 리보솜, 리보솜. 아까 리소좀의 경우에는 세포, 다시 가수분해에 관련된 효소들이 들어있는데, 만약에 막으로 둘러싸여 있지 않는다면 그 효소들이 세포 소기관들을 분해하고 다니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리소좀은 막으로 둘러싸여 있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중심립, 그리고 중심립 두 개가 서로 수직을 이루고 있는 중심체, 그 다음에 인, 그리고 염색사. 인과 염색사는 어디에 들어있냐면 핵 안에 들어있죠. 자, 그러면 이중막인 거 외우고 막구조가 아닌 거 외우고, 그럼 나머지는 단일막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소포체, 골지체, 그리고 리소좀, 그리고 퍼옥시좀, 이따 설명드릴 겁니다만 퍼옥시좀, 이런 것들이 막구조를 갖고 있는데, 내막계라는 것은 결국 세포막으로부터 만들어진 것들, 아까 언급했듯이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는 그 기원이 세균이죠. 그래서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는 물론 세포 안에 있는 막구조물이긴 하지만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는 내막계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그럼 세포막은 내막계에 포함시키냐 안 시키냐? 세포막도 내막계에 포함을 시킵니다. 퍼옥시솜은 내막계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어, 뒤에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 어, 기원이 세포막으로부터 형성된 것들, 그래서 세포막 포함해서 소포체, 그 다음에 핵막, 골지체, 리소좀 이런 것들. 그러나 퍼옥시솜은 다른 방법으로 만들어집니다. 뒤에 나옵니다. 그럼 그 내막계의 세포 내 소기관들의 상호작용이라는 말은 아까도 언급했던 내용들인데, 단백질의 합성, 단백질 합성 과정에서 리보솜이 단백질을 합성하면 그 단백질 폴리펩타이드가 소포체 내부 공간으로 와서 변형되고 소포체 일부분이 떨어져 나와서 소낭되고, 특히 수송소낭 또는 수송소포라고 하죠. 그 녀석이 골지체로 이동을 하고 골지체에 더 많은 변형이 일어나면서 골지 일부분이 떨어져 나와서 분비소낭이 되고, 이와 같이 어, 세포 내의 소기관들, 내막계에서 서로 상호작용을 한다. 그래서 단백질이 합성되고 이동하는 경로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데, 물론 이것도 기본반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단백질 합성의 구체적인 과정은 분자생물의 파트에서 배우고, 여기서는 단백질 합성 소기관과 그리고 단백질의 이동 경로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리보솜에서 단백질을 합성하는데, 물론 리보솜의 단백질을 합성할 때 그 단백질